음, 십일 차 Let's go.
제가 러닝을 하면서 좀 느낀 결과인데 확실하게 러닝한 이후에 붓기가 확 빠지더라고요. 지금 이 얼굴 붓기 상태인데 러닝을 다 한 후에 얼마나 붓기가 빠져 있을지 마지막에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가시죠. 꿀! 오케이, go! 아 맞아 맞아 맞아. 그 얘기하려고 했는데 여기 보이시죠? 구십육 킬로그램 뚱 러너가 지금 계속해서 러닝 챌린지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지금 처음으로 이 피드가 노출이 되었다면 내가 혹시나 러닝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친구한테 공유 한번 해주시고 저는 계속 꾸준하게 달릴 테니까 우리 같이 한번 달려보자고요. 갑시다. 꿀! 제가 러닝 장점에 대해서 항상 얘기를 하지만 일 킬로미터당 페이스가 칠 분 삼십 초였어요. 그것도 엄청 빨리 달린 거거든. 심박수가 막 백팔십, 백구십 이랬어요. 어지러워가지고 그날은 병원도 찾아갔었어. 그 정도로 건강이 안 좋았는데 지금 똑같이 칠 분 삼십 초 페이스로 가고 있는데 지금 심박수 놀랍게도 한 삼십 정도 떨어졌습니다. 전투훈련 마냥 이렇게 계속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편해졌어요. 확실하게 심폐가 엄청 좋아진다. 달려야겠죠? 러닝 해야겠죠? 그리고 여러분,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러닝 계정 같은 거나 이런 것들을 비공개 계정에도 상관없으니까 그날의 기록들을 매번 올려보세요. 진짜 도파민 터집니다. 제가 원래는 삼 킬로미터도 못 달렸는데 지금은 오 킬로미터도 약간 거뜬할 정도로 한 달 사이에 성장이 엄청 됐거든요. 그거 보는 뽕맛이 지려요, 여러분. 그러니까 더블 뽕인 거야, 더블 뽕. 심폐도 좋아지고 내 기록 보면서 거기 심취해가지고 그거에 또 뽕 미친 거죠. 거기에 저처럼 공복으로 러닝을 달리신다. 그 아침에 딱 샤워하고 출근하기 전에 내 얼굴 보잖아요. 쓰리뽕 쓰리뽕. 제가 계속 샵 꿀꿀런 챌린지라고 태그해서 올리고 있거든요. 운동 계정으로 한번 올려보세요. 쓰리뽕 쓰리뽕.
새끼 뭐야?
마지막 일 킬로미터는 좀 집중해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꿀. 아, 되다. 여러분 어떻게 붓기가 좀 전부 다 빠져 보이나요? 예, 지금 운동 직후여가지고 안 빠져 보일 수도 있는데 진짜로 찐으로 장담 못하겠다. 근데 제가 느낀 결과는 샤워하고 머리 말릴 때쯤 제 얼굴 보잖아요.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저는 계속 이 자리에서 계속 러닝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따라오시죠. 십일 차 꿀.